안녕하세요, 실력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한테 밸류덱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8레벨, 9레벨을 가서 조합을 구성하는데 어떻게 빌드업을 해야 되고 어떻게 각을 봐야 될지 막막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빌드업 하다가 reroll이 망했어요. 그러면 그냥 8등을 하는 그런 케이스가 많을 겁니다. 근데 이러한 억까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4코스트 통계를 좀 살펴볼 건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통계가 되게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레벨업을 통해서 4코스트 덱을 가는 전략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라이즈는 서포터에 가깝기 때문에 제외를 해주고요. 아칼리, 캐리형 기물인데 4.1등, 통계가 아주 좋죠. 내셔 두 개가 뜨면 각을 봐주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유미, 물론 카타리나 덱에서 서포터로 쓰기도 하지만 메인 딜러로 쓰는 이제 신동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순방이 되고 고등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AP 빌드업을 할 경우에 유미를 우선적으로 보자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사미라하고 징크스입니다. 징크스 같은 경우에는 통계가 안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른 4코스트에 비해서 평등은 낮지만 고점이 상당히 높습니다. 보이지 않는 징크스의 파워가 좀 숨어 있는데요. 무엇이냐면 바로 바루스하고 세라핀 5코스트 밸류업이 가장 열려있는 4코스트 덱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연패 후에 반등을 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돈과 아이템이 많으면 징크스가 가장 좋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AD는 사미라 징크스 이렇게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탱커 카르마를 제외하고는 레오나, 뽀삐, 크산테 세트가 아이템이 동일합니다. 가고일 워모그. 그래서 가고일 워모그를 우선적으로 만들자, 내가 4코스트를 할 거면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빌드업을 할 때 탱템 플러스 딜템으로 앞뒤 라인을 나눠서 빌드업을 하자. 4코스트 덱을 볼 거면 bruiser 아이템을 만드는 게 아니라 원탱 가고일 배치를 하고, 아니면 워모그 플러스 뭐 요새, 헤비급 이런 앞라인을 세우고 그 다음 딜템을 나오는 대로 써주자. 그리고 그 아이템에 맞춰서 4코스트 덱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러면 5코스트는 어떻게 될까요? 5코스트 덱 같은 경우에는 8레벨의 reroll을 돌리면 안 됩니다. 9레벨의 reroll을 돌려야 되죠. 일단 통계를 좀 살펴보면 에코는 이제 증강이니까 제외를 하고요. 전부 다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서 바루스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기 어렵고 요새 세라핀 트페 또는 전쟁기계 트페 자이라 이렇게가 가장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5코스트 각을 어떻게 보냐 했을 때 앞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이제 탱템 플러스 딜템으로 빌드업을 하죠. 왜냐? 아이템이 그렇게 어울리니까요, 4코스트는. 근데 5코스트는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구인수 트페, 그리고 bruiser 아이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테락, 정손, 피바라기 이런 아이템들의 value가 높습니다. 그래서 딜템 플러스 bruiser 또는 탱템으로 빌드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도장 같은 경우에는 4코스트 이성 또는 5코스트 이성한테 들어가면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도장을 선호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5코스트 각은 이렇게 아이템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4코스트는 8레벨의 reroll을 돌리기 때문에 5코스트 덱과 80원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덱을 완성하기까지 기대값이 거의 100골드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5코스트 덱을 할 때는 무조건 내가 최소 50골드 이상은 돈이 더 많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돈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사람이 빌드업을 하다 보면 연승이 끊길 수도 있고 연패가 끊길 수도 있고 다양한 경우가 생기죠. 그러면 이렇게 구인수하고 스테락을 빌드업 했을 때 어떻게 살 수 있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선택지는 오수정 애쉬입니다. 돈이 없다 그러면 4-1에 그냥 8레벨 reroll을 해가지고 오수정 애쉬를 맞추세요. 스테락 같은 경우에는 리신이 뜨면 리신, 그게 아니라면 크산테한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본인이 보석 건틀렛 빌드업을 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세라핀 각을 보고 있었는데 도저히 9렙을 못 가겠다, 그냥 4멘토 라이드로 틀어서 최대한 등수를 올리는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루저템 또는 탱템을 볼리베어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5코스트 덱 각을 보다가 4코스트 덱으로 급격히 틀어야 될 때 알아두시면 좋은 팁들입니다. 그 다음에 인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징크스 3이라 하시면 되고요. 스테락은 세트 또는 뽀삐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내가 돈이 좀 부족하더라도 4코스트 덱을 통해서 등수를 끌어올려서 순방을 할 수 있을지의 플랜을 미리 생각하고 가셔야지, 나는 무조건 5코스트 할 거야 라고 하면 거의 10판 중에 3, 4판은 8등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5코스트 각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 일단 이 스테이지에 무조건 연승을 해야 됩니다. 왜냐? 4코스트 덱에 비해서 5코스트 덱은 50에서 100골드가 더 필요해요. 근데 이 스테이지 연승을 안 한다면 3스테이지부터 수정 갬빗을 탄다는 선택지도 사라지고, 그리고 초반 스노우볼이자 연승 골드가 다 날아가기 때문에 5코스트를 못 갑니다. 따라서 이 스테이지를 무조건 연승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돈이 많아야 됩니다. 내가 뭐 플랫 레벨업 이러한 돈 증강을 먹었다 그러면 5코스트 각이 나오겠죠. 또는 골드 돈 증강을 먹었는데 바위게판이다 그러면 또 5코스트 각이 나오겠죠. 이렇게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5코스트 각을 함부로 받다가는 돈이 부족해서 덱을 완성하지 못하고 죽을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아니면 세 번째, 제가 가장 선호하는 빌드인데요. 바로 도칼이 떴을 때입니다. 도칼이 뜨는 경우에는 이제 그림자 분신 나르 또는 그림자 분신 자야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림자 분신 자야를 사용할 경우에는 요새를 선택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요새 세라핀 쪽을 봐주시고요. 나르 같은 경우에는 문도를 기용하기 때문에 전쟁기계 쪽으로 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3-5에 7렙 한 40원 플러스 수정 250 스택 또는 3-5에 수정을 안 타고 있다 하면 7레벨 70원, 이 정도 돈이 되는 거 아니면 5코스트 각을 보지 않고 4코스트 덱을 합니다.
그래서 4코스트 덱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코스트 덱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2, 3 스테이지 빌드업 중요합니다. 이거는 기본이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중요한 순간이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3-4, 그러니까 초반 라운드죠. 여기서 어떤 아이템 또는 어떤 기물을 가져오냐가 중요한데, 만약 본인이 원하는 4코스트가 있다면 웬만하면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신의 메인 캐리 기물, 그러니까 탱, 딜 또는 뭐 아칼리가 되겠죠. 그 유닛한테 줄 아이템이 2코어 이상 완성이 됐다. 3코어까지 완성을 노리는 것보다 그냥 기물을 가져오는 게 더 좋습니다. 그 기물 하나가 최소 15골드, 거의 20골드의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기물 우선입니다. 그 다음에 reroll 타이밍인데요. 겹쳤는지 그리고 본인이 돈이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reroll 타이밍을 3-7, 4-1, 4-2 이렇게 셋 중 하나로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웬만하면 4-1이나 2에 해주시면 되고요. 본인이 돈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4-2, 그게 아니다, 뭐 연승 중이거나 아니면 겹쳤다 싶으면 4-1에 돌려주시면 됩니다. 각 덱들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소울파이터입니다. 소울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탱 배치를 세워주시면 되고요. 세트 3이라 아이템이 1순위입니다. 그 다음은 그웬 템이 2순위이고요. 지팡이 처리를 그웬을 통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반각하고 치감이 필요한 덱이고요. 아이템 우선순위는 검, 벨트, 장갑입니다. Reroll 타이밍은 일반적인 8렙 reroll입니다. 파워업이 좀 중요한데요. 일단 세트 원탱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파워업이 좀 갈립니다. 3일화 같은 경우에는 좋은 파워업들이 거의 고정이에요. 뭐 반각이 있냐 없냐 정도로 천공관통 몽둥이 찜질의 value가 달라지는 정도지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세트는 원탱을 세우면 홀로서기, 내성 이러한 파워업이 되게 좋습니다. 하지만 원탱을 세우지 않으면 이런 파워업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앞라인을 다 올리는 경우에는 탱커 괴수, 신체 바꾸기 이러한 파워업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징크스입니다. 징크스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십니다. 왜냐? 징크스는 선택지가 많기 때문이에요. 다르게 말하면 어려운데 되게 좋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징크스를 마스터하시면 되게 AD 덱을 했을 때 고점도 높게 가져가면서 1, 2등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왼쪽 6개는 웬만하면 고정이고요. 뭐 도장이 있으면 볼리베어 플러스 자야를 같이 기용해 주시면서 브라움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AD 템셋이 하나 더 있다 싶으면 바루스를 추가해 주시면서 세라핀 신드라 이렇게 넣어서 조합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 6개는 필수, 오른쪽 친구들은 상황에 따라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템 우선순위는 당연히 징크스고요. 징크스 같은 경우에는 힘 모으기 템트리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쇼진 플러스 인피 쪽으로 빌드업을 해주시는 게 좋고, 징크스 3일화를 양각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뽀삐 크산테 탱템인데, 크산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도장 처리를 하고 뽀삐한테 메인 탱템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덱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천공관통 징크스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자야 AP 데미지가 너프를 받고 징크스한테 힘 모으기를 주는 메타이기 때문에 반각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뒷라인한테 줄 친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레드 징크스를 하는 게 아니라면 앞라인 태불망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아이템 우선순위는 검, 벨트, 장갑입니다. reroll 타이밍은 일반적이고요. 징크스 힘 모으기 또는 초강력 주시면 되고요. 천공관통은 슈진이 없을 경우에 구인수 템트리 플러스 세라핀이 떴다는 가정하에 쓸만합니다. 그 다음에 뽀삐 같은 경우에는 카타리나를 카운터하기 위해서 저지불가를 사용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카타리나가 없다면 신체 바꾸기 또는 탱커 괴수, 이러한 탱킹 증강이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뽀삐가 뭐 스테락 이러한 특수 아이템이 있는 경우에는 최선의 방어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아칼리입니다. 아칼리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단순해요. 그냥 내셔 내셔 수은 고정이고요. 핏빛 장막 고정입니다. 그 다음에 탱커 괴수 크산테 정도 주시면 되고요. 뭐 막각이 없으면 라이즈한테 천공관통 노려주셔도 됩니다. 그냥 이 덱은 되게 단순해요. 그냥 아칼리 템만 무조건 내셔 내셔 수은 완성하시고요. 얘는 4-1, 4-2인데 저는 4-1 추천드립니다. 아칼리 같은 경우에는 4스테이지 5연승을 노려야 되는 조합이고요. 4스테이지에 많이 지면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유미입니다. 유미 같은 경우에는 4스테이지에 거의 가장 강한 4코스트 덱입니다. 왜냐하면 이성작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요. 이성작이 되면 유미를 이길 수 있는 덱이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당연히 단점도 존재하죠. 고점이 꽉 막혀 있습니다. 별수호자를 많이 넣는 것도, 그리고 자체 스탯이 높지도 않기 때문에 세라핀을 넣어서 덱 강화가 그렇게 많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4스테이지에 목숨을 걸어주셔야 되고요. 유미 레오나 템을 깔끔하게 맞춰주신 다음에 치감, 막각, 말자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유미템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그냥 모렐로 또는 공허의 지팡이 유미한테 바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미 같은 경우에는 신동을 다 내리면 탄막지옥이 뜰 확률이 50%입니다. 그래서 모든 신동을 다 내려주시고 탄막지옥을 뽑아주신 후에 레오나한테 신체 바꾸기, 탱커 괴수, 재생력 같은 경우에는 5신동 이상일 때입니다. 5신동 이상일 때 재생력, 그리고 원탱이면 뭐 내성 또는 홀로서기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아이템이나 이성적 상황에 따라서 매우 달라집니다. 레오나만 붙었고 나머지 앞라인이 이성이 안 붙었는데 9렙을 갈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내성 또는 홀로서기도 되게 좋습니다. 근데 상대편 브라움이 많아서 원탱 배치를 못한다. 그러면 신체 바꾸기 또는 탱커 괴수를 해야겠죠. 이렇게 상황에 맞게 레오나한테는 파워업을 주시면 됩니다. 5코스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2스테이지 연승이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 빨간색으로 이제 3-3에 표시를 해놨는데요. 요새는 3-6부터 수정 갬빗을 탄 후에 5-1에 9렙을 가는 것보다 3-3부터 타서 250 스택을 받고 4-5에 9레벨을 가는 경우가 많죠. 왜냐? 기물을 다 뺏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빌드업을 하는 도중에 뭐 신드라, 바이, 잔나, 스웨인 이런 유닛이 뜨면 바로 사용해 주시거나 아니면 창고에 킵했다가 3-3에 수정 갬빗을 켜고 3번을 이기는 게 더 좋아요. 이기고 그냥 3번 3연패 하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기면서 가고 지고 여기서 9렙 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각 조합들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전쟁 value입니다. 아이템 우선순위는 리신 트페고요. 세트 아이템을 먼저 만드시면 안됩니다. 2순위입니다. 세트 브라움 자이라는 2순위고요. 그냥 도장으로 만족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신한테 줄 bruiser AD템, 트페한테 줄 공속 AD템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value deck이기 때문에 장갑이 제일 좋고요. 반각 막각 치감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트페 유독성 함정 고정입니다. 트페 같은 경우에는 유독성 함정 확률이 50%이기 때문에 만약 첫 번째 안 뜨더라도 다시 열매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신 같은 경우에는 불굴의 의지, 아슬아슬 이 두 개를 저는 가장 고평가하고요. 결승 진출은 생각보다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아슬아슬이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불굴의 의지를 웬만하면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reroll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3개를 다 써놨는데 3-3 수정 갬빗 후에 4-5 9렙 reroll, 5-1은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본인이 3-6부터 수정을 타서 수정 300, 뭐 350 이렇게 받고 9렙을 갔다 하면 5-1, 아니면 2, 3 스테이지 풀연승을 했습니다. 근데 4스테이지에 reroll을 해가지고 괜히 등수를 낮추기 싫다. 그러면 스트레이트 9렙 후에 5-1 9렙 reroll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4-2는요. 플레 돈 증강 뜨고 거의 연패했을 때 내가 9렙을 갔는데 아 이거 선점해야겠다 싶을 때 4-2에 reroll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요새 value입니다. 요새 value 같은 경우에는요, 세라핀 AP템이 맞춰졌을 때 가는 덱입니다. 메인 딜러는 세라핀입니다. 세라핀한테 내셔 내셔 복원 또는 뭐 복원은 필수이기 때문에 고정하고 블루 또는 쇼진을 줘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는 브라움 레오나 템인데 트페 세라핀 템 준 다음에 레오나 탱템이 저는 더 중요한 것 같고요. 도장 같은 템을 이제 만들어서 그냥 브라움 볼리베어 주는 걸 더 선호합니다. 그래서 아이템 우선순위는 탱템, 그리고 내셔를 위한 벨트, 그 다음에는 곡궁, 트페 세라핀 템이죠. 그리고 장갑, 뭐 도장이라던가 복원각을 위한 장갑입니다. reroll 타이밍은 똑같고요. 이 덱은 되게 단순합니다. 트페 유독성 뽑아야 되고요. 세라핀 같은 경우에는 신동 내려주시고 요술사 뽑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되게 단순한 덱인데 6요새 플러스 트페 플러스 세라핀 하면 몇 명이죠? 8명입니다. 그래서 한 자리가 빕니다. 근데 이 한 자리가 되게 애매해요. 애매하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상황에 따라서 그웬을 써가지고 모렐 플러스 AP템을 처리할 때도 있고, 볼리베어한테 도장 주고 써가지고 브라움이랑 같이 CC 추가해주는 경우도 있고, 유미랑 같이 써서 레오나 탱킹력 올려주는 경우도 있고, 신드라 써서 세라핀 캐리력 올려주는 경우도 있고, 자이라 써서 탱킹 추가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템 상황, 뭐 도장이면 볼리베어, 아니면 모렐로면 그웬, 아니면 레오나 템이 너무 좋으면 유미, 그리고 세라핀 원툴이면 신드라, 그 다음에 자이라 이성 지키면 자이라, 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